자, 반갑습니다. 6월 27일 KBO 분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KBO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메이저리그는 좀 요즘 잘 안 보이기도 하고 너무 혼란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방송을 안 하는 거고, KBO가 쉬우면은 KBO만 다 잘 맞추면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뭐 메이저리그까지 뭐 굳이 건들 필요 없이 이 정도 승률만 나와줘도 저는 만족하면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자, 분석방송 시작할게요. 키움 대 기아예요. 차명진 잘 몰라요. 저는 차명진이 잘 몰라요. 그리고 2020년도에 방어율 135를 찍었네요. 135. 사람 새끼입니까 이게? 한현희 5승 2패 60이닝 요거고, 한현희 기아가 봅시다. 총 10경기 나와서 2승 1패 20.2이닝 15실 방어율 요거예요. 그래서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차명진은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분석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요거는 키움 승, 키움 마헨, 그리고 언옵사이드는 오바로 보는 게 저는 맞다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 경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한화 대 KT인데 한화가 홈에서 sweep을 당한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상대가 데스파이네예요. 데스파이네. 그래갖고 어제 또 빠따력도 살았죠. 그래가지고 이 경기 저는 sweep을 당할 것 같아요. 임대경 방어율 요거예요. 그리고 데스파이네 대파 한화전에 6경기 5승 0패 32이닝 17 방어율 2.64예요. 그래서 요 경기는 저는 sweep 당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KT 승, KT 마헨 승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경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대 롯데예요. 저는 그렇게 봐요. 이 관점은 뭐냐? 이번 시즌 이영하 반대 신앙. 요 이론이 저는 맞다고 보여집니다. 이영하가 지금 제대로 된 구위를 못 보여주고 있어요. 구위를 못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지금 혼란 상태다. 그리고 6월달에 롯데 빠따. 이게 엄청 강점이 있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이영하 1경기 1승 4패 이닝 37 방어율 9.82예요. 9.82. 이게 뭐 사람 새끼입니까? 사람 아니에요. 사람 아니에요. 박세웅 뭐 괜찮아요. 뭐 괜찮아요. 점점 뭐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두산이 지금 부상자가 너무 많아요. 이거는 롯데승. 빼박 롯데승이에요. 이건. 이거 가는 게 맞다고 전 보여집니다. 자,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 NC 대 SSG인데 지금 <coughs> 미친듯이 화력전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도 화력전이 나올 것 같아요. 더더구나 이제 이재학 대 이태양 둘 중에 한 놈이 무너져도 어느 놈도 그냥 이상하지 않아요. 이재학 대 이거는 상대 전적으로 보는 게 맞다고 보여요. 1승 4패. 존나 약해요. 그리고 이재학이 SSG 상대로. 폭주기관 빠따전. 그리고 이태양. 이태양은 저는 예전부터 그냥 사람 새끼 아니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존나 못해요. 얘는 그냥 뽀록이에요. 뽀록. 그날 잘 던졌다. 지지난 경기 기아전에 5이닝 1실점이었죠. 그냥 기아라 가능하고 LG전에 만나서 5이닝 9실점을 했어요. 이거 그냥 뽀록으로 기아전 잘 던진 거거든요. 승 2패. 실파울. 요거는 바로 그냥 기준점 무시 오바로 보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